8월 12일에는 MBC 방송문화진흥회 이사가 임기 만료, 8월 31일에는 KBS 이사회 임기가 만료가 돼서 저희는 마땅히 할 일을 했습니다.
예, 거기까지. 예, 거기까지. 아, 그런데 임기 만료 전까지 이사 선임을 못하면 방문진이 정지됩니까?
저희는 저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는 거죠. 어떻게 임기가 만료된 이사들을 그냥 그대로 직에 앉혀둡니까? 새로운 정년 퇴직자가 있으면 신입사원을 뽑아야죠.
2인 체제에서 무리하게 할 필요가 없었어요. 근데 그리고 7월 30일 날 할 필요도 없었어요.
저희는 전혀 무리하다고 생각지 않습니다.
8월 5일 날 해도 돼요. 왜 하필 7월 31일 날 했냐를 묻는 거예요.
중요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.
그러니까 법원에서 이런 식으로 일 처리를 하니까 행정법원에서 가처분 소송 받아들여지고 판판이 지고 있는 겁니다.
어제 KBS 이사 관련해서는 해임 무효 소송에서 저희 2인이 내린 처분이 합법하다고 판결이 났습니다.
제가 그 KBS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 부분 말고 예, MBC 얘기하는데 졌잖아요.
예, KBS 이사도 저희가 선임했기 때문에
계속 졌고 행정법원 항소심까지 MBC 이사 선임 가처분 소송 MBC가 승소했고 이사들이 뭐 그런 상황 아닙니까? 네, 그리고 윤석열 정부는 시작부터 방송 장악입니다. 무능하니까 방송 장악해서 점수 달라고 하는데 그게 되겠습니까? 1단계 방송 장악, 한상혁 면직입니다. 감사원, 검찰 다 동원돼서 한상혁 결국 쫓아냈어요. 한상혁 위원장 재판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?
저희는 면직된 전임위원장에 대해서 점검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
점검해야죠. 방통위원장 일인데. 검찰이 물증을 제시 못했고 증인을 66명이나 신청했는데 증인신문도 잘 안 되고 있습니다. 처음에 점수 조작이라더니 이제는 점수 수정으로 바꿨다고 해요. 뿐만 아닙니다. 2단계 방송 장악 PPT 한번 보시죠. 남영진, 김희철, 권태선, 김기중, 정연주, 김유진 이렇게 다 해임시켰어요. 그런데 재판에서 다 이기고 있습니다. 심지어 김유진 방심위원은 해임됐다가 돌아왔습니다. 들어가시고요.